몰려드는 인파에 대비해서 마련해라, 대책을 마련해라 라고 내가 지시를 했고, 또 경력 배치에 대한 보고를 받고 전 그것만으로도 부족하다 라면서 좀 더 대책을 마련하도록 이렇게 얘기를 했다.
그 열린 공감 티비인데, 어, 그 이태원 추모의 벽인가?
그렇게 얘기하신 게 맞습니까?
예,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은 시월 십사일 날 정보분석과장으로부터 할로윈과 관련한 보고를 받고 그 보고 내용은, 어, 이 코로나가 해제되고 나서 평상시 수준으로 인파가 모일 것이다.
거기가 바뀌었네. 디자인에서. 어, 그 시민대책위원회 그쪽에서 아마 이렇게 만들었나 봐. 해밀턴 호텔 측하고 같이 해서 그렇게 했는지 그런가 봐요.
그게 십만입니다.
예, 해밀턴 호텔 소유주는 아마 이 누구누구라고 하고, 예, 또 어머니하고 아내분이 이렇게 대고 있나 봐요.
사흘간, 나흘간에 걸쳐서. 그 때문에, 어, 여러 가지 그 무질서와 현장에서 여러 가지 성추행이라든지 마약이라든지 이런 우려가 있다고 해서 거기에 대해서 제가, 어, 범죄 예방 대책 중심으로, 어, 대책을 지시했고 거기에 따라서 용산에서, 어, 시월 이십칠일 날 계획을 작성해서 일일이로 보고했고 그걸 취합해서 일일이 실장으로부터 제가 보고를 받고 추인을 했습니다.
자, 추가 배치를 했다라는 것은 지금 현재 경력 배치 가지고는 부족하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추가 배치를 요, 저, 지시를 했고, 그래서 교통기동대 이십 명이 추가됐다는 거 아닙니까?
예, 이거 열린 공감 티비 거예요. 음,
그럼 그
아, 그거는 아니고요.
어, 메리 크리스마스
원래,
교통기동대 이십 명은 아홉 시 삼십 분, 나, 그날 아홉 시 삼십 분부터 배치되기로 된 거죠.
때도 왔었나? 그래 봐요.
원래는 여덟 시 삼십 분부터 배치인데, 어, 그날 그 기동대가 상황 관리를 하면서 좀 빠지는 기간 동안은, 빠지는 시간대 동안은 용산 경찰서에서 이 개 팀 십이 명이 교통을 관리하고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식사 끝나고 아홉
어, 백오십구 명으로 늘었나 봐요. 예. 아이고, 몇 명 이제 또 늘어나나 봅니다.
자, 좋습니다.
시 삼십 분부터 관리를 했습니다.
자, 그, 그때 당시에 경력 배치 상황은 그게 어쩔 수 없었다고 칩시다. 자, 그러면은 그날 집회가 끝난 시간이 보면은 대부분의 집회들이 여덟 시, 아홉 시 정도 되면 다 끝나요. 그랬으면은 그 끝난 그 집회 대비하고 배치되었던 경찰 기동대 거기를 추가로 여기 이태원에다가 배치하도록 그렇게 지시를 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청장이?
예, 우선 아까 의원님 말씀에 제가 추가로 배치를 하라고 이야기한 거는 경찰 기동대가 아니고 제가 형사들을 추가로 배치하라고 이야기한 거고요. 예, 그 다음에 여덟 시 반 이후로 왜 경력을 이동 조치를 하지 않았나라는 부분들은, 어, 제가 이태원 할로윈과 관련해서 위험성을 인지한 거는 이임재 서장으로부터, 어, 열한 시 삼십육 분에 전화를 통해서 받은 게 최초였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기동대 경력을 최대한 신속하게 현장에 배치를 했었습니다.
그냥 사전 계획은 없었어.
그렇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용혜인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네, 김상호 부센터장님 나와주세요.
끄덕끄덕 하시네요. 위기 상황 발생 시에 상황 보고 및 전파가 국가위기관리센터의 소관 업무죠?
네, 그렇습니다.
당시 어디에 전파하셨습니까?
저희는 이제 재난 이태원 참사 관련해서는 국정상황실로 전파했습니다.
네, 위기관리 그 센터의 상황 전파 매뉴얼에는 보건복지부나 행-, 경찰청, 행정안전부가 포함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않습니다.
아, 사실 국가적 재난에 대해서 즉각적 대응이 필요한, 제가 말씀드릴게요.
국가위기관리센터는 대통령실 내 조직에 전파하는 것입니다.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
네, 제, 즉각적 대응이 필요한 상황인데 가장 핵심적으로 대응해야 할 정부 부처 책임자에게, 어, 연락을 해야 한다는 매뉴얼도 없고, 어, 실제로 연락도 안 했고, 이거는 소-, 소방등의 행정지휘 조직만도 못한 상황 전파를 할 거면 국가위기관리센터의 존재 의미가 뭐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누가 밀고 밀치고 했던 그런 내용에 대해서, 그래서 그 질서가 무너지고서 넘어지고서 사고가 일어나게 돼서 인파
그 피피티
의원님 그렇지 않습니다.
압살 사고라고 했는데, 다른 요인도 있겠지만은 일단 그 압사가 일어나게 된 원인과 결과물, 그에 대한 책임을 따지고 있는 건 아니야.
띄워주시면요. 이 가장 핵심적인 대응을 해야 할 보건복지부 장관, 경찰청장, 행정안전부 장관이 가장 재난을 늦게 인지했어요. 조규홍 장관은 위기관리센터보다 한 시간 오십육 분 늦었고요.
그냥 대기에서 그 사전에 예방을 할 수 있느냐 없냐, 그래서 행정상 그 정부 조직법에 그 제대로 구성이 돼서 그 활동했느냐 이렇게 보면서 개선될 게 뭐가 있느냐 이렇게 국감을
윤희근 경찰청장은 칠십사 분, 이상민 장관은 이십 분 늦었습니다. 저는 국가위기관리센터가 스스로 자임한 상황 전파도 제대로 하지 못한 것이다. 이럴 거면 도대체 이십사 시간 상황 모니터링을 왜 하냐 라고 물을 수밖에 없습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한번 저 짚어본다, 이런 식으로 있는 거야.
뭘 답변하실
위기관리센터에서 상황을 전파하는 것은 각 정부 부처에 저희가 상황을 전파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범죄 관계는 특수본에서 해야 되는데 어차피
네, 그것이 잘못됐다고 말씀하시는
대통령실 내에서
인파에 의해서 넘어졌다는 건 외,
거고요. 네, 다음 피피티로
소방기관들에게 전파하는
외부적인 힘에 작용했다.
넘겨주세요. 최근 에스비에스에서 국가위기관리 지침이 공개가 됐습니다.
그 힘의 균형이 누가 깨뜨렸느냐 이렇게 보면서 잡아내고 있어야 되는
부센터장님 이거 보셨죠, 보도.
네, 맞, 맞습니다.
건데, 문제가 뭐야?
컨트롤타워가 국가안보실과 대통령 비서실이었고 저희 의원실의 질문에 대한 답변에도 그렇고 오늘도 실장님 말씀하셨는데 이천십팔 년 이후 개정된 바 없다라고 답변을 하셨어요.
안 하려고 하는 거야? 하려고 하는 건가? 뭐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그리고 이게 시간상으로 현상적인 일이야.
그런데 국가안보실에서는 특위 서면질의에 자-, 답변을 하면서 재난 관련 대통령실 업무는 국가안보실 소관 업무가 아니다라고 답변을 하셨는데 이 답변 지금도 고수하시겠습니까?
그렇게 모였다가 흘러졌다가 어떻게 될지 몰라 사실은. 그렇기 때문에 미리 대책을 좀 세워서 질서정연하게 인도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굴뚝
네.
당당하시네요.
같겠지.
국가위기관리 지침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것을 부정하시는 거잖아요.
하지만 자유를 외치고 이 할로윈데이에 어,
아,
법률가가 그렇게나 많은 정권이 규정에 어긋나게 대통령실을 운영하는 것에 거리낌이 없으셨던 것 같습니다.
참여한 시민들이 이 감성을 존중해서, 아 그냥 놔둬봤어, 자유권을 한번
자,
백
발동해볼까,
부연설명 나중에 드리겠습니다.
퍼센트에서 운영에 대해서 변경이 필요하다면 부처 간 협의를 통해서 훈령도 바꾸고 매뉴얼도 바꾸고 해야 되는 거죠.
그러고서 니들 마음대로 지성을 갖추고서 활동을 해주세요. 이렇게 가, 간곡히 얘기할 뿐이지, 지성을 갖고서 어, 반지성주의자가 어떤 놈들인가 한번 봐라 하면서 있어 보는 거지.
그러니까 위기관리 대응 체계도 이전 정부랑 다르게만 하겠다라고 해서 기존에 있는 지침 싹 무시하고 알아서 그렇게 운영하고 있다라고 해명하면 이런 참사가 발생한 다음에 그게 해명이 됩니까?
음.
아, 의원님, 저희가 무시하는 게 아닙니다.
아주 대-, 명확하게요.
그 지성을 갖추고 있는 애들이 거기 갔겠어.
대통령실이 그리고 대통령이 국가위기관리 기본지침을 어긴 겁니다.
어. 그런 지성을 가졌으니까 할로윈데이
이건.
의원님, 제가 조금 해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죽은 것 같이 한번 길을 걷, 걷다가
해당 지침을 사문화한 겁니다.
아, 그건 아, 그렇지
대통령실에서.
어, 살려
않고요.
인정하십니까?
아, 그렇지 않고요.
나왔으니까 조,
개정
그렇지
다음번에는 그 어떻게
절차를
않은 게 아니라 개정 절차를 밟았지 개정을 하신 건 아니잖아요.
살까? 또 갈까? 또 갈 것 같아.
자꾸 이걸 가지고 물타기 하지 마세요.
그러나
그때는 어떻게 할까?
정부마다 대통령실의 조직 체계는 다를 수밖에 없는 거
그건 지자체가 알아서 잘 해야지.
그것을 개정하기 전까지는 지침을 지키면서 운영을 하셔야 되는 거죠.
아니겠습니까? 근데 조직 체계, 비서관실도 다르고 조직 명칭도 다르고 체계도 다르잖아요. 그 상황에 맞.
의원님 좀 부연 설명을 드리면, 예, 예.
네, 제, 죄송하지만요. 이거는 업무에, 소관 업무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부서 명칭에 대한 게 아닙니다.
네네, 부연 설명을 드리면
이거는.
이천십육 년도 십이월에 위기관리
그 센터장님, 제가 질문 드릴게요. 제가 질문 드릴게요. 중앙행정기관이 재난 예방을 위해서 위기징후 감시 평가보고서 제출하는 곳 어딥니까? 피피티 넘겨주세요. 어딥니까?
에, 이제 작정하고서 덤벼드는 거야. 그러니까는 원인 규명을 안 한다.
아, 본인이 생각하시기에 답변을 하세요. 뭘
특수본에서 했겠지.
저기 안 보여서
피피티를, 아니 피피티 보지 마시고 제가 드린 질문에 본인의 알고 있는 것을 답변하시라고요.
책임 전가하고 우린 이렇게 갈 거야. 그러면서 예, 앞으로 난 이렇게 할 겁니다 하면서 가는 길.
재난 예방을 위해서 위기징후 감시 및 평가 보고서 제출하는 곳 어딥니까?
예, 그것도 뭐 틀렸다고 얘기할 수 없어. 어, 지 목적이
모르세요?
평가 보고서요. 어떤 평가 보고서 말씀이에요?
그거니까.
그 행안부 장관으로 알고 있습니다.
위기징후 감시 및 평가 보고서를 중앙행정기관이 제출하는 곳이 어디냐고요?
행안부 장관님으로 알고 있습니다.
재난안전법에 따른 위기관리 표준 매뉴얼이 명시된 관계기관이 참석하는 상황 판단 회의를 개최 요청할 수 있는 권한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 안보위기와 재난위기는 좀 다른데 행안부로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니요, 어디에 있냐고요? 네, 국가위기관리센터에도 있습니다. 재난 상황 실시간 파악에 필요한 국가지도 통신망 국가위기관리센터에서 상시적으로 가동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 국가지도통신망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그래픽을 아주 잘 썼죠?
네. 위기관리 표준 매뉴얼에 명시된 재난 상황을 총괄하고 초기 후속 대응방을 운영, 운영할 임무를 가진 기관이 어딥니까?
어, 어디서 많이 본 그래픽이야.
그 재난 관련된 매뉴얼은 행안부 장관님께 있습니다.
네, 국가위기관리센터입니다. 그러니까요, 상황 전파가 위기관리센터의 역할이고 그것을 다 했다라고 자꾸 얘기하시는데요. 그거 말고도 국가위기관리센터가 해야 할 역할들이 있습니다. 그것을 하지 않으셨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것은 지금 그러니까 국가위기관리라는 것은
네, 사실상 지침을 어기고 대통령실이 지침을 사문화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센터의 재난 대응을 위한 모든 보고 체계와 시스템이 존재하는데 어떻게 참사 인지 이후에 우리는 전파만 해야 했고 전파만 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까?
그래서 공무원들 얘기 들어보는 것이 기본적인 거야. <clears throat> 난 그렇게 봐요. 공무원들 사고 생각을 들어봄으로써 예, 우리는 그렇게 또 느껴볼 수가 있는 거야.
국조특위가요, 국가적 재난의 컨트롤타워인 국가위기관리센터의 시간대별 조치사항조차 모르고 있습니다.
예.
아무것도 안 해서 공개 안 하는 거 아닌가라는 국민들의 의구심이 막 등장해요. 저는 국가안보실이 이제라도 이 재난, 국가위기관리 지침 재난 분야 내놓고 자료 제출에 협조해야 하고요.
아니요, 뭐 해, 해고도 공개 안 한다는데, 아유, 그쪽이나 그쪽이나 똑같아.
떳떳하시다면 안보실장 그리고 국가위기관리센터장 다음 청문회 증인으로 출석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참사자들 얼굴도 몰라, 이름도 몰라, 예, 유가족 얼굴도 공개 안 해.
들어가세요.
그러면서 있는 이 상황에서 그걸 알면 뭐해?
한오섭 실장님께 질문 드릴게요.
그거 알 수 없어.
네.
알려고 하지 마.
이거 위에 윤석열 대통령이 직접 하신 말씀.
보고 싶으면 또 얼른 할까? 보고 싶으면 봐.
국민 안전이 걸려있는 위급한 상황이면 일 분 일 초라도 공백이 생겨선 안 된다.
아유.
당선 직후에 대통령께서 직접 하신 말씀입니다.
예, 예.
기억하십니까? 네. 그런데 참사 이후에 대통령이 주재한 긴급상황점검회의 몇 분의 공백이 있었죠?
네, 실시간, 네, 실시간 회의는커녕
공공 시 사십,
음, 열심히 뛰었어.
대통령이 참사 인지한 이후에 구십구 분 뒤에서야 긴급상황 회의가 열렸습니다. 맞죠?
제가 뭐 좀 해명을 해도 되- 됩니까?
짧게 해주세요.
네. 그 첫 보고가 이루어진 이후 그 대통령과 실시간으로 통신을 주고받았고요. 유관 관계자들과 사실상 논의를 하면서 초기 대응이 매우 중요한 상황이었습니다.
네, 초기 대응이 매우 중요하죠.
예.
부처별 하지만 그 현장 응급조치 일 순위를 줬고 필요한 지시를 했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거잖아요.
예.
근데요, 대통령이 현장의, 현장도 그리고 부처별 현황도 파악을 하지 않, 않으셨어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하신 지시도 뒷북 지시였습니다.
아, 그렇지 않습니다.
이십삼 시 오십사 분경에 응급의료팀 파견 지시하셨을 때요. 이미 서울대 기내식 도착한 지 삼십사 분이나 지나 있었습니다.
네, 여기에 어, 참사자, 희생자들이 뭐라, 뭐라고
네, 그렇지 않습니다.
신속하지도 정확, 이 시간관계 사실관계 틀렸다고요?
떠대는지 그 있어.
아니, 그 얘기가 아니고요.
있으니까 중요 저기
저희가 그
네, 제가 시간이 없어서 마저 말씀드릴게요.
상고인이나 그런 거 있다고.
대통령이 주재하는 긴급상황점검회의는 위기관리 표준 매뉴얼상 상황 판단 회의의 위상입니다.
그 안에 있어. 본 사람이 있어. 이렇게 보고 있어야 돼. 죽었나 살았나 있어야 돼.
그러니까 국가적 재난 대응을, 재난 대응을 위해서 초기에 해야 했었던 회의예요.
살려 있어야 되는데.
예,
알고 계시죠?
어.
예,
네, 그런데 대통령 취임 이후에 첫 출근 기록을 보면 서초에서 용산까지 팔 분 걸리셨거든요.
자, 여기서 이렇게 잘 보내시고요. 이게 지금
아,
국가위기관리센터에서 긴급회의 할 때마다 구십구 분씩 걸릴 거면 아까 이야기하셨던 저 이동형 지휘소를 사용하셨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오늘 이렇게 했어. 어, 어떻게든 이렇게.
국가 지도통신 차량을 이십사 시간 운영한다. 실시간 재난 대응을 위해서.
예.
그런데 이태원 참사에서 국가지도통신 차량 이거 사용은 했습니까?
음, 화- 확인해드리기 어렵습니다.
이것을 법적 근거도 없이 이렇게 확인해주기 어렵다, 없다 핑계 대는 건 굉장히 유감입니다.
그, 네, 예.
저는 사용하지 않아서 대답이 안 되는 것이라고 봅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참고로 오전 질의는 천준호 의원님까지 하는 것으로 그렇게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 이어서 김교흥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인천 서구갑의 김기용입니다. 먼저 백오십구 명의 고인에 대해서 명복을 빌고 유가족 여러분께도 정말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이번 이태원 참사는 제가 보기에 완전 컨트롤 타워, 국가 안전 시스템이 완전히 무너진 겁니다.
그래서 이제 상인들은 상이야.
뭐 서로 뭐 재난 시스템이 어떻게 됐다, 누구 담당이다 이렇게 공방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대통령, 국무총리, 행안부 장관, 경찰청장, 서울경찰청장, 서울시장, 용산구청장, 용산서장, 이 재난의 시스템에 있어서의 책임자들이 그 중심에 서지 않았던 거예요.
자기네들 영업장을 방해하거나 그러면 안 돼. 그래서 안 들어가지. 그 시민들 질서의식이 그러는데, 어, 그렇게 저렇게 느껴보는 거지. 마지막에는 어쩔 수 없이, 어, 들여보려고 했는데, 그런데 이 상태가 무너질 것 같다. 그래서 어쩔 수 없다.
그리고 골든타임을 다 놓쳐버린 거예요.
들여보내자. 뭐 이렇게 했던 건 고맙게 생각해야 돼, 뭐든지 늦게라도.
왜? 몰랐다? 이런 이유로 그렇게 된 겁니다.
어쨌든 그게 있어짐으로써 피해를 적게 만들 수 있다.
대통령께서는 아, 이 알고 즉각적으로 범부처의 대책회의를 빨리 주관했어야 되는데 언론부터 먼저 알린 거 아닙니까?
음, 피해를 적게 만들 수 있어야지.
대통령실에서. 그리고 위기관리센터에서 회의하고 또 광화문까지 가서 또 회의하고 이런 부분이 이루어지는 거고, 그러니까 아, 행안부 장관도 어, 전화 받고 밑에 차관한테 또 지시만 내리고, 행안부 장관이 사실은 빨리 중대본을 결성을 해야 되는데 중대본 결성이 문제가 아니고 현장에서 인명이라도 한 명이라도 구하는 게 더 시급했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거 보면서 정말 저는 안타깝기 그지가 없어요.
예, 크리스마스 이브 지나가죠. 새해 설날이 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즐거운 저기 보내시고요. 유가족들은 계속 슬퍼하시면서 잘 추모하시면 됩니다.
행안부 장관이 그 현장에 왜 갑니까?
야, 우리 모두 죽지 말고 살자.
예? 그 부처에 있는 사람들, 소방청, 경찰청, 서울경찰청 다 관계 대책회의를 해서 이 컨트롤타워로서의 역할을 해야지.
자, 그럼 이렇게 됐죠? 여기까지 어, 이거 열린 공감 티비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세요.
그 당시에 최성범 서장 같은 분은 인명 하나라도 더 구하기 위해서 애를 썼죠.
예, 여기저기 예, 이태원 자체가 그래. 이태원 일대가 그랬어.
그러나 그 당시에 보건복지부부터 해서 디매트 요원들 모든 요원들이 우왕좌왕하고 이런 상황이었고요.
거기서 이제 저기 물려서 정책에 가서 예, 좀 그런 게 있다.
바디캠을 보-, 봤을 때 한 열한 시 이십 분에도 이 겹겹이 쌓여있는 사람들 중에 생존자들이 꽤 많이 있었어요. 그걸 어떻게든지 구할 생각을 해야지 현장 가봐야 우리 장관께서 할 역할이 별로 없었다.
아니, 그래 사람수 세우라니까 그러네.
그리고 오세훈 시장도 유럽에 출장 가면서 부시장한테 제대로, 어, 재난에 대해서 숙지를 시켜놓고 가야 되고, 박희영 청장이 일 차적으로 이 대책을 세워놓고 이거에 대해서 계속 대응 관리를 했어야 되는데 지방에 개인 사적인 일로 가버리고, 어, 윤희근 청장은 지방에 에, 놀러 갔고, 김광호 서울청장은 대통령실 집회가 끝나자마자 그냥 집에 갔어요.
그리고 나서 잘했나 못했나 그러면서 저 정도는 죽었고 저 정도는 적게 하고 딱 계산이 나올 거야. 이게 압사 조건이 되나? 그러면서 아, 여기서 넘어졌어. 어, 여기서 넘어졌어. 아씨. 나는 거기서 이렇게 달려가다 넘어졌어. 어, 이게 바닥에 안, 잘 안 보여서 넘어졌어.
김광호 청장 같은 경우는 이미 할로윈 축제에 대해서 본인이 이, 삼 일 전에, 참사 이, 삼 일 전에 야, 여기 경계해야 된다.
누가 장갑 놓고 갔어. 어,
그리고, 어, 경비부장한테 일, 인, 인원을 여기다 좀 더 투여하자. 그랬더니 경비부장이 아, 이 집회 때문에 투여할 인원이 없습니다. 이런 것까지도 상임위 와서 얘기한 사람이 여덟 시 삼십육 분에 그 퇴청하면서 상황실 체크도 한 번도 안 해보고, 이임재 서장은 한 시간 동안 드라이브를 했고, 이런 것들이 이번 참사의 가장 큰 요인이었다. 근데 여기서 누구도 책임지는 사람이 없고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고 아무도 알려고 하지 않았고 모른다고 하면 다 일, 일관되게 모른다고만 주장하고 있어요.
아, 그 모은다 그러면 되는 거야. 다 이상 없어.
여러분들은 대책을 내놓아야 할 사람이 아니에요.
음, 그래야 대한민국은 잘 되는 거야.
책임을 지고 물러가야 할 사람들인가 물러나야 할 사람들이라고.
아, 국회의원도 물러나야 돼, 다들.
자, 우리 한오섭 국정상황실장과 김성호 위기관리 부센터장님, 저한테도 재난 업무는 국가안보실에서 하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답변이 왔어요.
음. 아, 필요 없어, 국회의원들도. 저거 있으나 마나. 대한민국에서 다 없어져도 돼. 괜찮아. 국회의원도 없어지고 다 없어져도 돼.
네? 위기관리 부, 저, 부센터장님.
어, 공무원들도 거의 없어져도 되고, 어, 누굴 위해서 일하는지 몰라.
근데 아까 이제 의원들한테 얘기한 거는 제가 들었는데 이게 국가위기관리 기본 지침에도 어, 이 분명하게 명시가 돼 있거든.
예, 군인도 없어져도 되고, 이거 적인지 악인지 몰라. 어, 대한민국은 이름표만 있고 그 내용이 사람들이 이상한 사람들이야.
국가안보실 대통령 비서실이 국가위기관리의 컨트롤 타워다.
그 대한민국 다시 만들면 돼. 음, 쟤네들 이런 애 전부 다 없어버려도 돼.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아까 업무 보고 때 우리 부센터장님은 전파만 하면 됩니까?
어, 여기 어딘가 뭔가 이상한 거, 어, 있을 수 있어.
위기관리센터가 전파만? 국정상황실에 전파만 하면 위기관리센터의 소관 업무가 끝나는 겁니까?
여기서 뭐 했더니 걔도 넘어졌다는데 여기서 했던 애 같은데,
간단하게.
협업을 합니다.
아니면 저기 위에서
그러니까 위기관리센터에서
그
그랬나?
여러분, 여러분들이
국정상황실과 전파하고 나서
이쪽에서 있던
대통령을,
국정상황실과 함께 협업을.
애가 저기 골로 넘어갔어.
아니 위기관리센터에서 여러분들이 대통령을 모시고 행안부 장관 나와봐라. 보건복지부, 디맨 요원들, 중앙 국립의료원 어떻게 진행되고 있느냐?
그 뒤에도 있고 옆에도 있고 다 그런 거야.
야, 차, 차량을 이건 막아야 될 거 아니냐?
앞뒤 없어? 다 있어.
그 당시에 이 대로변만 막았어도 제가 보기에 인명피해 줄였고, 여기 저 서울청장 와 계시지만 녹사평역에 여덟 시 삼십육 분에 이 일개 중대가 와 있는데 그것만 기동대를 풀었어도 이 참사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음, 착각이야, 착각. 몰라, 몰라.
저는 정말로 답답한데, 그래서 이 자꾸만 위기관리센터가 재난의 컨트롤 타워다 아니다 자꾸만 얘기를 하는데, 이, 이거 한번 띄워보시죠.
현상이야, 현상. 그래서 상주에 있어. 그렇게 보는 거야. 상주. 그건 계획범죄가 돼. 계획이 있어야 돼. 상주.
박근혜 정부 때 김장수 청와대 그 당시 국가안보실장이 국가안보실은 재난 컨트롤 타워가 아니다 이렇게 했다가 여론의 뭇매를 맞았고, 당시에 김기춘 대통령 비서실장이 국가재난 컨트롤 타워는 국가안보실이 아니라 그 당시에 안전행정부다 이렇게 했어요. 그리고 국가위기관리 지침서를 저렇게 조작을 한 게 지금 법무부 장관하는 한동훈 검사, 서울중앙지검 그 당시 삼 차장이 밝혀낸 거예요. 이 조작을 한 사람이 신인호, 바로 얼마 전까지 어, 윤석열 정부의 국가위기관리센터, 위기관리센터장을 했다가 물러난 분이에요. 저는 말이에요, 모든 총체적인 거는 대통령이라고.
보시면 이제 아시겠지만 여기 확대를 하시면 아시겠지만 일 분 십
그리고 그 밑에서 재난안전을 총괄하는 게 행안부 장관이에요.
여기에서 뭐 조금만 조치를 취해줬어도.
명확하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중대본을 빨리 결성했어야 돼. 그래야 종합적인 시스템 속에서 소방, 경찰 다 운영할 수 있는 것이고, 서울시, 보건복지부 이거 운영하면서 전체적으로 컨트롤하면서 인명피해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았다면 얼마든지 이건 줄일 수 있었다.
그런데 다 늦었어. 병원 일일구 그 빨리 와서 하고 사람들 끄집어내고 그런 건 경찰이야 누구야? 특수구조대야? 자, 우리는 이 상황에 대해서 그런 거 커다랗게 기다리지 않아.
그래서 제 마음이 굉장히 처참합니다. 근데 다들 자기들 소관이 아니라고 그러고 난 몰랐다 그러고 골든벨이 다 묻힌 뒤에 이런 얘기를 하니까
그냥 일일구 일일이 그리고 저기 힘센 사람 있어갖고 다 끄집어내라. 그 빨리 병원 가라.
우리 국민들이 누굴 믿고 안전하게 삶을 영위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볼 수밖에 없어. 어우, 죽었어? 왜 죽었을까? 그러면서 부검이나 검사에서 다 밝혀내라.
정말 여러분들 그만두셔야 돼. 여기 이 자리에 있을 분들이 아니라고.
이렇게 보고 싶은데, 그럼 뭐 유가족들이 동의를 얻어야 되지 뭐.
책임지고.
그동안의 증거는 없어져. 어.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전주혜 의원님. 네.
저게 사고였을까 사건이었을까 몰라.
의사진행을 네, 해주십시오.
위원장님, 거기 이 회의 진행하시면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의원님들이 질의를 하고 또 관계 관련 기관에서 나온 분들이 답변을 하는데 좀 짧더라도 그 답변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좀 보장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대한민국에 아직까지 이 정도밖에 안 돼.
질의만 실컷 하고 답변하려고 막 됐다는 식으로 넘어가 버리면은 어떻게 그 나온 기관이 본인이 하는 역할들을 국민들 앞에 설명할 수 있겠습니까?
이쪽 골목에서 나왔어?
이 내용은 전 국민들이 보고 계시는 그런 자리 아니겠습니까?
어디 쪽 골목이야? 페라라가 어딨어?
위원장님 좀 어려우시겠지만 자, 짧더라도 그 기관에서
응?
네.
의원 질의에 답변할 수 있는 기회는 좀 보장해 주십시오.
네, 의원님들께서 특별히 질의응답하면서 유념해 주시고 또 증인들도 핵심적인 답변만 요약해서 답변해 주셔서 질의응답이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페라라 골목이 어디야? 조금 더 내려가 보자.
다음 전주혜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페라라 골목이 도대체 어디야?
네, 국민의힘 전주혜 의원입니다.
어?
십이 구 참사로 어, 세상을 떠난 어, 백오십팔 명의 희생자들께 어, 명복을 빌고 또 유족들에게 깊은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음, 페라라 골목이 어디야?
아울러서 또 그 사고로 인해서 다치신 분들 그리고 정신적 피해를 입으신 분들께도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 어, 조속히 어, 회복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할 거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골목으로 나왔다. 그 건물 쪽으로. 페라라. 어, 그쪽이 아닌가 봐. 에이비씨 마트인데 페라라 골목이 어디야?
이제 앞서 의원님들이 뭐 말씀하신 걸 들어보면 결국은 대통령실이 제대로 못했다. 아, 그리고 왜 중대본 구성을 늦게 했냐, 뭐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어, 진상조사를 함에 있어서는 어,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책임을 어, 묻기 위한 사실 확인을 한 상태에서 어, 해야지 이렇게 답정너식의 국가 책임이다, 대통령실의 책임이다, 행안부 장관이 제대로 못했다, 이런 답정너식의 어, 질문은 저는 삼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상해. 그게 왜 대통령실 문제야? 아, 이상해. 음. 야, 담당 부서가 있을 텐데. 그 저기 이상해. 대한민국 정부 조직이 그밖에 안 되나?
어, 다만 어, 이틀에 걸친 현장 조사를 통해서 제가 어, 확인한 것은 어, 예측에 실패했다.
어. 무조건 대통령실이야 그냥. 아유.
아, 이러한 많은 인파가 몰릴 것에 대한 예측에 실패했다는 점은 뼈아프게 여기에 나오신 모든 분들이 다 마음에 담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측은 믿었지. 니들 지성주의를 갖추고 있는 그 지성을 갖추고서 한번 놀아보라 하는 거겠지. 지성이 있었어.
아, 그 다음에 특히 일일이랄지 직접적으로 전화를 받고 또한 현장에서 움직이시는 분들이 안일한 태도, 이 업무, 안일한 업무 태도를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아니란 게 그게 대한민국 원래 그래.
특히 경찰청장님,
그 정도로 받아줬으면 됐지.
네.
네, 일일이 신고에 대해서는 앞으로 질문을 통해서 제가 문제점을 지적하겠습니다만 굉장히 안일하게 대응했다, 이런, 어, 정말 아픈 지적을 드립니다.
전화도 받아줬으니까 감사하지. 니들 전화 안 받아주고 뭐도 할 말 없어. 야, 어디 골목인지 모르겠다.
아, 그리고 세 번째로는 어, 보고체계를 비롯한 이런 시스템이 부족했다.
야, 페라라가 수학했는지.
이 세 가지의 저는 문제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어, 앞으로 이 대응책을 또 마련하는 데 있어서도 이 세 가지에 초점을 맞춰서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참 봐도 몰라. 음, 어쨌든 그렇대. 어, 그 일이구 아저씨들이 부족한가? 아유, 대한민국 그 정도밖에 안 됐어.
먼저, 어, 한오섭 실장님께 좀 여쭤볼게요.
예.
이 위기관리와 관련한 훈령에 보면 국가안보실 및 대통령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쨌든 모두가 수고했어요. 야, 여기까지 내려와서 뭐 해고서
맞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국가안보실도 할 수 있고 대통령 비서실도 할 수 있어요.
하는 거야? 별 병원 가야지. 이상한 사람들이야. 근데 콜택시 없나?
예.
아, 저 얘기.
그날 그 사고 상황과 관련해서는 지금 상황실장, 상황실로도 연락을 받고 또 위기관리센터로도 연락이 오고 그렇게 됐던 거죠.
예, 제가 조금 그 시스템을 좀 설명을 해드려도 되겠습니까?
예. 네, 말씀하시죠. 네.
그 제, 이 국가 위기와 관련해서 이제 안보 위기도 있고 재난 위기도 있지 않겠습니까?
글쎄, 똑같다. 그런 내용이야.
이런 위기 상황에 대해서 위기관리센터는 위기 상황에 대한 초기 접수, 그 다음에 모니터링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확보된 모니터링 내용 중에서 안보와 관련 사-, 상황은 유관 비서관들 계통에 따라서 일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안보실 소관에 국방비서관도 있고 안보전략비서관도 있고 유관 비서관들 쪽에서 보고를 해서 대통령께 보고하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고요. 재난과 관련된 상황은 저희 국정상황실로 전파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거에 대한 상황 판단을 해서 대통령 직보를 해야 될지 비서실장 통해서 회의를 처리해야 될지 나머지 문제들을 판단해서 처리하는 겁니다.
네.
왜 이렇게 하냐면 그 저희 비서실에 재난과 관련된 유관 비서관실이 다 있고 예를 들어서 뭐 행안부, 소방, 경찰, 산림청 여러 개 그 부처와 네트워크가 되어
그날, 네, 네.
그러니까 촬영하지 마, 공개하지 마, 날리지 마, 이렇게 하고 있어.
있는 시스템이 있거든요. 그 시스템이 제대로 가동되도록 하려면 이렇게 전파 체계를 가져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어, 애들이 그거 다 찍어서 올리는데도 그거 하지 말라고 누가 쫓아서 엄청 뭐라고 하면서 지나가고 있다.
네, 그래서 그날 이제 위기관리센터로도 연락이 왔고 또 국정상황실도 보고를 받았는데 국정상황실에서 보고받은 게 그날 열 시 오십삼 분이었습니다.
그런 애들이 많았어, 저 동네에.
네, 오십삼 분에 보고받.
예, 그리고 십 분 후인, 어, 밤 열한 시 삼 분에 지금 대통령께 보고를 했어요.
참, 어, 이상하다. 그런 거 없나 하면서 보려고 했더니 안 보여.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는 그것은 빠른 대응이었다는 생각을 하고요. 앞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국가위기센터 및 국정상황실이기 때문에 그 안에서 역할 부분은 충분히 가능하다.
네.
예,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두 조직 다 대통령의 참모 조직입니다.
네. 그 먼저 이 사건에 저는 골든타임을 앞서 이제 피피티 보고 좀 물어보겠습니다만 경찰청장님께 여쭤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는 사고 사건은 매번 똑같아. 이런 절차를 위해서 움직인다. 그것이 행정부, 국회, 할 것 없이 대한민국 정부에서 그런 제도를 주고 있다.
저는 아홉 시에 코드제로가 어, 기재가 된 이후에 사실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여러 신고가 일일이에 들어왔음에도 불구하고 어, 너무 안일하게 대응한 것이 저는 일 차적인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하면 돼. 왜 아무나 그렇게 해서 한다. 그런 건 아니야. 그러니까 수사를 해야지. 뭐든지 경찰에서 수사를
공감하십니까?
예, 의원님 말씀
하고 그런 걸
한번
공감합니다.
함으로써
보겠습니다.
네.
사인을 밝히고 이런 내용이 담겨져 있는 거야.
그 아홉 시에 코드 제로가, 어, 기재가 돼서 이것은 이제 최상단인데요.
점검사.
어, 거기에 따라서 뭐 현장에도 출동을 하고 이랬습니다만 그 이후는 아홉 시 칠 분, 또 아홉 시 십 분, 아홉 시 오십일 분, 열 시, 열 시 십일 분 모두 다 미출동했습니다.
의사들이 너 언제 죽었어 하고 나는 내놓은 정도로 있고, 불확실하면은 부검해서 여러 가지 사건을 밝혀야 된다. 이런 내용도 있는 거야.
이 중에서 특히 같은 전화를 받으신, 그러니까 이 일일이 센터 직원 중에 어, 세 차례 전화를 받으신 분이 있어요.
아이, 그 정도에서 출동한 게 아니라 사람들이 그냥 지나가면서 보고했어.
그런데도 이게 출동을 안 했다. 저는 여기에서 어, 골든타임을 놓쳤다고 생각하고요.
출동했겠지. 자동차가 출동한 게 아니라 사람이 갔다 가다 했다.
어, 여기에 대한 그 일일이 신고를 받는 사람들의 어떤 그런 그 근무 수칙이랄지 뭐 이런 것을 확립을 하고 보고 체계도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런 건 혹시 아니었어? 보았는데 아, 사람이 그냥 예전처럼 있었어. 좀 앞으로 가면 위험할 것 같다. 그런 식으로 얘기해주기도 한 거고, 저쪽에서 좀 위험할 것 같기도 한데 이런 식으로 조치는 취해줘야 되는데 뭐 이렇게 하면서 있어 볼 수도 있죠.
왜냐하면 코드 제로가 되고 이런 상황에도 아무도 지금 신고를 안 했어요. 아무도 위에 지금 어, 보고를 하지 않았습니다. 경찰청장도 지금 이런 사실을 보고를 못 받으셨잖아요.
그런 거 보고 했겠지. 무전상으로.
오히려 지금 움직인 것은 열 시 십오 분에 일일구 신고, 그 소방청 일일구 신고를 통해서 압사당하게 생겼다.
아, 말을 할까 말까 하다가 안 했나? 바쁜데 여기만이 아닌데 그러면서.
이러한 일일구 신고 이후에 긴급하게 움직였고요. 그 이후에 소방청을 통해서 대통령실을 비롯한 여러 군데 이제 통보가 됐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야, 여러분들 좀 따뜻하게 돼서 따뜻하게 좀 세상 살아.
여기 보면 그래서 코드 제로가 아홉 시에 통제가 그 기재가 됐음에도 불구하고 특히 아홉 시 십 분에는 상담을 했, 출동을 하지 않았습니다만 경비 인력 배치 요청 이렇게 써 있어요.
추우면은 골로 가. 추우면 뭐 좋은 게 있어. 따뜻하게 살고 그래야지.
청장님. 그런데도 경비 인력이 아무도 지금 출동 안 했거든. 이거 아무도 지금 안 보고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점에서 이 실, 이 놓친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일일이 신고자들이 받는 사람들이 그냥 이거 입력하고 제대로 챙기는 사람이 있는지를 안 보는 거예요.
야, 자유로운 사람이 자유로운 마음, 하트. 인간이 따뜻한 마음으로 또 살아가야지. 세상은 또 움직이는 거야. 어. 왜 경직된 사회가 되면 안 돼.
용산서가 물론 잘못했죠.
뭔가 좀 정, 어, 심장이 살아 숨쉬는 인간애가 좀 있는 그런 세상이 있어야지.
그렇지만 이것을 관리할 수 있는 체계적인 시스템이 꼭 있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다음 보겠습니다. 일일이 신고 나와서는 아무것도 이루어진 게 없어요. 올해 일일구 신고가 이루어진 이후에 그 이후에 보면은 보십시오. 아홉 시 십오 분에
자, 여기서 우리는 종료할 거야.
용산, 용산서장이 아홉 시 오십구 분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세상이 또 그럴 수가 있어요. 예, 그러려니 하면서 살고 모두가 또 잘 좀 보내줘야 되는데 여러분들 수고 많이 하시고, 예, 다는 아니지만, 예, 우리 모두가 이상 없이 살기 위해서 그래.
아, 그리고 그 다음에 대통령실가 보고 전파가 됐죠. 용산에 일하는 상담 요원 이게 지금 이루어졌고요. 이런 그 풀샷이 이루어졌고, 그 다음에 오십삼 분에 소방청에서 대통령에게 대통령실의 국정상황실 무선 보고하고, 그 다음에 열 시 삼 분에 결국은 열한 시 삼 분에 대통령께서 알게 되신 그래서 이 일일구 신고 이후에는 굉장히 신속하게 반응 처리가 됐습니다.
앞으로 시간은 예정된 시간이라서 더 이상 얘기 안 할게. 봤어? 어, 골머리 아파. 그래서 시간 좀 갈 거야. 야, 내외적으로 다른 그런 게 있어. 그래서 그냥 간다. 그럼 바이바이. 안녕, 안녕. 어, 모두가 다 정상적인 사람들, 비정상이 아니라 모두가 수고 많이 했어요.
이러한 것이 하나로 처리가 돼야 이러한 다시 한번 이런 비극적인 사태가 일어나지 않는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그게 대한민국 현주소. 그러면 되는 거야.
어, 이후에, 어, 추가적인 부분은 다음 질문을 통해서 어,
어, 수고들 많이 하세요. 그냥 대한민국은 다 똑같은 마음이었어. 어, 안녕, 안녕.
네. 네, 자료 치료 보십시오.